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큐티로 함께 묵상하고 있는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행적들과 그 권능에 대해서 다른 사복음서와는 다르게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적도 몇 가지 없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면 곧바로 그 기적에 대해서 비난에 휩싸이는 예수님의 그 기록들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생명 있는 자로 살아야 하는 분명한 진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도 그렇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었습니다. 그런데 눈을 떴습니다. 사람들에게 이 눈을 뜬다는 것 얼마나 기적이고 충격적인 일일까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생 못 보고 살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반갑고 기쁨의 소식인가요? 이 소경에게는 이것이 복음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기적이죠. 매우 놀라운 사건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복음을 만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날 때부터 소경인 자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날 때부터 소경인 자의 눈을 뜬 것, 이것에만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만 시선이 쏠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경이 누구인지만에, 소경이 누구인 것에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 기적으로 일어난 놀라움과 충격의 일을 보게 되자 물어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어저께 함께 나눈 말씀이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소경이 된 이유가 부모의 죄 때문인지 자기의 죄 때문인지를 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수준이 이 정도에 불과합니다. 여기에서 더 벗어나지 않습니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질 않습니다. 거기에 갇혀서 대체 저 소경은 누구인가, 이게 더 중요합니다. 대체 그 소경은 누구의 죄 때문에 저같이 불행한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는지, 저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러자 갇혀있는 그 생각의 틀에서 묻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부모의 죄도 아니고 자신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이려고 이 사람이 소경이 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그 다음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드러내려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수준이 뻔한 사람들의 생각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경을 고치기 위해서 멀쩡하게 태어나도 될 사람 하나를 소경으로 생각했, 소경으로 태어나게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우리의 수준이니까요. 아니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나, 나면서부터 소경인 자를 왜 지금까지 고생시키고 힘들게 하셨나? 날 때 눈을 뜨게 하셨으면 됐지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드러내려고 한다는 이 말, 이 말에 우리가 우리의 수준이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그때와 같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계속하여 일하고 계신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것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 그래서 그 증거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으로 예수님은 갇혀있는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 시선과 관점을 바꿔주는 일로 이 일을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란 무엇이라고 하였나요? 자리가 바뀌고 주인이 바뀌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일에 우리에게도 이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예전에 생각했던 그 방식 그대로에 갇혀서 예전에 행동했던 그 방식대로 전혀 바뀌지 않은 채 그렇게 달라진 것 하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 방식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은 했으나 진정 자리가 바뀌는 것과 주인이 바뀐 이 시선과 관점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지점을 전혀 드러내지 못하는 삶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 그 사랑을 만나서 안식일을 상실한 그 자리에 여전히 머물러 있다면 안식일을 찾아 진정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된 기쁨과 감사와 놀라움과 감격의 고백을 못하는 삶으로 계속 사역하고 교회 다닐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손해인가요? 여전히 달라지지 않은 채 걷던 대로 걷고 보던 대로만 보고 말하던 대로만 말하고 생각해왔던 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본문과 같이 요한복음의 등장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집요하게 예수님을 반대하고 적개심을 가지고 분노를 드러내어 잡아들이고 죽이려고까지 하는 사람들과 싸우는 이 시간에도 두려움 없이 그날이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이런 큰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복음을 소유한 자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예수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소경을 보게 한 일의 진정한 뜻을, 그래서 자리가 바뀌고 주인이 바뀐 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눈을 뜨게 하여 진정 아버지의 진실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이시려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사람들은 소경에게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저 구걸이나 하던 너를 예수가 정말 눈을 뜨게 했느냐? 그러자 이렇게 대답을 하죠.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라고 소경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이 보게 되었노라 라는 이 말 앞에 안식일을 상실한 자들의 눈에는 이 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해놓은 법을 어긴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당시에 서른아홉 가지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중에 안약을 넣는 일과 진흙을 이기는 일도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는 날에 하지 말아야 될 행위를 한 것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보게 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갇혀 있습니다. 그 틀에서 벗어나는 것을 바꾸지 않습니다. 아니요, 바꾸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라는 이 말이 이들에게는 어떠할까요? 기뻤을까요? 좋아, 좋았을까요? 불쾌합니다.
매우 불쾌합니다. 분노하지요. 지금 지키고 있는 그 자리가 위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경쟁적이고 뺏기고 싶지 않아서 예수를 향해 분노할 것들만 찾고 있는 이들입니다. 결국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그 법에 갇히고 매여서 진정한 자유와 평강은 없는 편견만 있는 삶으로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그동안 갇혀 있었던 그 시선과 관점이 바뀌는 것입니다. 진정한 시선과 관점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리와 주인이 어디이고 누구인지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관점은, 또 믿음이라는 시선으로 보는 것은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말하고 움직이게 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삶의 호흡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엄청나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 이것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 시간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그 사건 중에서 그 모든 호흡 중에 일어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열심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고 그 삶의 호흡을 이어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어떠한 현실이 내 앞에 서 있던지, 그 현실을 통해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나에게 나타내려 하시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날에 내 앞에 부딪히고 있는 그 일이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소경이 겪어내고 있었던 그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이 지금 내 안에 일어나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할지라도, 주저앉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일이 내 앞에 지금 오늘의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 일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그 수군거림과 비난의 말이 들린다고 할지라도 이 일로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져서 좌절하고 상실되어서 공허하고 혼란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어떠한 일을 일으키실지를 늘 주목해서 그 자리에서 믿음의 관점과 시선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자리와 주인이 바뀌어서 상실했던 안식일이 회복된 자의 시선입니다. 이 시선 안에 머물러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관점과 이 시선에서 눈을 들어서 이날에 모두가 그 하나님이 보고 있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는 그 일 앞에 모두가 서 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늘 해왔던 과거에 매여서 사회의 일반적인 관념과 생각의 틀에 갇혀있던 그 삶에서 상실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만날 수 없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던 자리에서 진정 상실된 안식의 의미를 다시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되는 놀라운 능력이 그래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안식일을 회복한 자로, 율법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만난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 소경이 보는 것 같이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셔서 하는 그 일이 우리의 심령의 눈을 뜨게 하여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보게 하고 믿음으로 보는 관점과 시선에서 예수를 믿게 하는 일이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 라는 그 관점과 시선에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에 눈을 뜨게 하여서 예수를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를 보낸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려는 그 구원과 창조의 역사의 회복으로 상실되었던 안식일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사랑을 만나게 하시려는 분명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그렇게 찾아오셨으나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절했다, 거부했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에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 증거로 기적을 일으켰지만 오히려 이들은 이것으로 모든 기적을 비하하고 비난하고 분노의 이유로 삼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트집을 잡은 것이 무엇이었던가요? 그들이 만들어 가둬놓은 율법으로 안식일에 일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의 법을 어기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자라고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에 매여버렸습니다. 이 분노가 커져서 결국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한 것을 가지고 이것을 핑계 삼아서 신성 모독이라는 죄를 덮어씌우게 되는 이들의 모습입니다. 어떠한가요? 우리의 수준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눈을 뜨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안식일을 상실한 자들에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죄로 가득한 자들에게 회복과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지점을 볼 수 있게 하고자, 그 눈을 뜨게 하고자 이 땅에, 이 날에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내가 찾은 것이 아니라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상실한 그 결과를 드러내고 있는 자들의 혼란과 혼돈은 결국 그들이 만들어 놓은 것에 매여서 점점 더 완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결국 끝까지 회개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를 끊고 돌아옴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 매여서 그 자리를 지키고 싶은 것만 생각하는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자리가 바뀌고 주인이 바뀌는 그 기적을 맛보아 누리지 못했습니다. 진정 하늘이 열리는 놀라움의 자리에 서지 못했습니다. 상실한 안식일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직접 하나님의 열심으로 아직 죄로 가득, 가득해 연약한 그때에 연약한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살고 있는 그때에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바울이 이렇게 선포하며 고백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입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 십, 십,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만나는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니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것이 우리 모두의 현실이고 고백이어야 합니다. 믿음이 우리 마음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우리를 찾으러, 우리가 찾으러 다닐 필요 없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이날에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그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모습이 그 열심을 어디에 시선을 고정하고 어디에 관점에 가져서 열심으로 드러내야 할까요? 이날의 우리의 열심은 누구를 위한 열심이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 일에 합한 자가 교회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경이 눈을 떴습니다. 보지 못하던 자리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변화인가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마디로 충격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제까지, 방금 전까지 눈을 감고 주저앉아서 구걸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눈을 뜨지 못하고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던 그 자리가 보게 된 자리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 자리가 달라졌나요? 그 자리는 여전합니다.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못 보던 자가 보게 된 것입니다. 못 보던 자리에서 보게 된 자리에 서게 된 자들이 이날, 오늘 우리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날마다 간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전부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못 보던 세상이 보는 세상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이날에 우리를 보게 하셔서 상실되었던 안식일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날에 나를 통해서 상실되었던 그 안식의 자리가 모두에게 회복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요한복음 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 그분이 진흙을 내 눈에 발랐습니다. 내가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설날입니다. 가족들을 만날 것이고 함께 먹고 마시며 즐기는 시간들이 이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에 난 어떠한 열심으로 그들과 함께 해야 할까요?
이 고백이 분명하게 우리 안에서 나눠져야 합니다. 내가 못 보다가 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내가 옳은 줄 알았는데 세상에서 가장 추한 죄인임을 알았습니다. 나는 내가 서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주저앉아 구걸하는 소경과 다름이 없는 존재로 살았습니다. 이것을 알았습니다 하며 간증하고 찬송하고 고백하는 내용이 이날에 우리의 간증이어야 하고 찬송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호흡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큐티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만남의 변화가 분명히 있는 삶의 고백이 바로 큐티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떠한가요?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자리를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끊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를 어디까지 끌고 가나요? 십자가에까지 끌고 갑니다. 소경이 눈을 뜬 이 일로 소경을 신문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교의 문제를 가지고 소경의 부모를 위협하고 협박까지 합니다. 소경이 눈을 뜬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이 이 사실을 빌미로 어떻게 하면 이 사실을 뒤집어 놓아서 나에게 유리한 일로만 만들어 놓을까? 이것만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 수준이 아닐까요? 우리의 수준과 똑같습니다. 저 사람 잘 되는 꼴 보면 같이 기뻐하고 같이 즐거워하는 것보다는 그 중에 또 꼬투리 하나 없을까? 조그만 틈 하나 없을까만 보게 됩니다. 부모까지 불러놓습니다. 위협하고 협박하는 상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부모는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록하지요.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그리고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쉬운 성경으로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의 부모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왜 두려워했는지 그 다음 절에 나와 있어요. 또한 유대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인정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회당에서 쫓아내기로 이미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그 그룹에서 쫓아낸다는 말입니다.
아들이 눈을 떴지만 사람들의 관점과 시선이 여전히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러나 눈을 떠서 자리가 바뀌고 주인이 바뀐 자들, 복음이 분명한 자들은 사람들이 가둬놓은 시선과 관점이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을 주인 삼던 자리가 달라진 존재로 살아갈 그 관점과 시선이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분명하고 내 자리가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주저앉아서 구걸해야만 했던 그 세상이 소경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날마다 주저앉아 세상이 주는 것으로 살아야 했기 때문에 이 소경은 세상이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떠한가요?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날마다 살아낼 수 있는 그 시선과 관점이 새롭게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어떠한가요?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를 만나서 빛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어둠에 거하여 주저앉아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구걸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고백이 바로 요한복음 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다시 그 남자에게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분이 진흙을 내 눈에 발랐습니다. 내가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믿음의 자리가, 이 믿음의 고백이, 이렇게 보고 있는 시선과 관점의 자리가 오늘 우리 모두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가요? 예수로 말미암아 보게 된 자들입니다. 과거에 묶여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고자 하는 그 자리에 서 있는 자들이 우리입니다. 이날에 내가 서 있는 것을 믿고 오늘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그 자리가 허락된 오늘의 이 자리가 나의 자리입니다. 세상이 주는 시선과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시간을 열어주신 날이 이날입니다. 이날에 그 나라를 향한 시선과 관점으로 오늘을 마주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